오늘의 주제는 원펀맨 최강의 남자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할 건데요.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은 원펀맨 최강의 남자의 후원을 받아 영상이 제작됨을 알려드립니다. 야호! 자, 이렇게 원펀맨 최강의 남자를 깔게 되면 이런 메인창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들어가는 화면부터 깔끔한 일러스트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죠. 이런 일러스트야말로 이 게임 나쁘지 않은데? 이런 인상감을 심어줄 수 있는 화면이랄까요? 자, 그리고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은 서버를 선택해야 되는데 어떤 채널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추천 서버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신서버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런 서버로 가면 되겠죠잉? 너무 쉽습니다. 오케이, 이런 편의성까지 아주 좋아요. 일단 이렇게 제가 있는 S262 서버에 들어왔습니다. 저도 뉴비이기 때문에 레벨이 굉장히 낮습니다. 낮아요. 여러분들도 저를 금방 따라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신규 로그인, 신규 유저들을 위해서 열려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신규 로그인. 이야, 1일차에 아마이 마스크, 이 친구가 예전에는 무과금의 희망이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넘버원 캐릭터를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자, 이틀 차에는 무려 지저왕을 줍니다. 아니, 이걸 준다고? 아마이 마스크는 SR이지만 SSR인 지저왕을 2일차에 받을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지저왕의 전용 무기까지 주기 때문에 지저왕을 활용한 덱을 쓴다면 굉장히 좋겠죠. 물론 지저왕이 끝까지 쓰는 캐릭은 아니지만 기분만큼은 나도 지저왕이 있어요. 자, 조각은 넘어가고, 그리고 무려 7일차에는 보로스를 준답니다. 아니, 보로스를 준다고? 이게 2년 전에는 와, 정말 뽑고 싶다는 간절함이 묻어있는 캐릭이었지만 지금은 이걸 7일만 하면 그냥 줍니다. 세상 참 좋아졌어. 라떼는 말이야 라고 말하고 싶어졌지만 뭐 이 정도는 줘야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원체남 보로스 고마워요. 자, 그리고 상단 위에 보시면 레벨 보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레벨 보상은 특정 레벨을 찍을 때마다 보상을 주는 건데요. 우리 부족한 소매 채워주기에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매 넣기를 해주기 때문에 아이고 좋긴 하지. 아주 많이 소소하긴 하지만 레벨업을 하면 그냥 주는 보너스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생각을 많이 해준 시스템이구만. 역시 정이 있어. 정이, 정이야. 자, 그리고 이제는 뉴비를 위한 닌자 토큰. 닌자 토큰에는 좋은 시스템이 있죠. 초반에 아이템을 많이 얻을 수 있고, 소환권을 많이 모아서 좋은 캐릭을 뽑을 수도 있고, 목표를 계속 진행하면 무쌍, 음속의 소닉을 얻을 수가 있죠. 물론 시작과 동시에 끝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일반 음속의 소닉을 줬는데 무쌍이면 많이 발전했어요. 이 정도면. 그래도 뭘 좀 아시네. MZ 탓인데 0 하나하고 0해. 어? 역시 원, 원, 원 아시죠? 원펀맨 최고.
오케이. 자, 이 게임의 레벨업은 뭐 간단하게 레벨 금방 올릴 수가 있는 이유가 일상 임무만 해도 레벨을 지속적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걱정 마세요. 일상 임무만 해도 오늘 할 것은 다 끝냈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경험치 올릴 수 있다고나 할까. 그리고 이렇게 보면 스토리 임무를 보면 원펀맨 스토리 있는 스토리를 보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스토리도 이렇게 알 수가 있다고? 이런 친절한 게임이 어딨어. 너무 좋구만 이거. 일단 소환에 가시면은 매일매일 당신의 오늘 시험할 수 있는 보충 쿠키 같은 존재 일반 소환 1회가 무료. 물론 일반 소환의 SSR 확률이 0.5%이기 때문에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걸 뽑는다면 내 운이 이렇게 좋다고? 오늘 운수가 좋은 날이니까 다시 한번 생각되는 날일지도 모르겠군요. 와, 공짜 운세 시스템인 것 같은 무료 일반 1회 소환 두둥. 아니 잠시만, 우편에 뭔가 와 있는데 이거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아, 친절하게도 미수령 이벤트 보상을 우편으로 보내주는 친절함까지. 역시 원최남이야. 자, 이렇게 짧게 했지만 이런 친절함 말고도 굉장히 많은 게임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하면서 하나하나씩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과금을 하셔서 최고가 되거나 소과금으로 알짜들만 챙기거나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원최남 광고주님 보셨죠? 야호!